양여사?
어.
양여사가 누구야?
양유석. 양육.
양여사에 뭐야 하는데?
응? 뻥튀기로 하트 만들었대.
나도 만들어자.
재현이는 타요버스 안 타요? 재현이는 타요가 아직 뭔지도 몰라.
타요, 타요. 타요, 타요. 이게.
응? 홍영기가 좋다님 한 개 선물 고맙습니다. 가무가무 고맙습니다.
가무가무. 가무가무.
왜 저래? 옆에 세용해.
박두동 가무가무.
그때 먹었던 뻥튀기가 더 맛있다. 그죠?
아. 좀 밋밋해.
그지?
아.
약간 단맛이 없지?
아.
이따 오징어 나오면 오징어도 사자.
그래. 나 볼래.
응, 해야 돼. 야, 뻥튀기가 당연히 얼굴보다 크지. 뻥튀기 얼마나 큰데.
네 얼굴. 뻥튀기?
시계 어디 거냐고? 푸엠프에서 팔던가. 얼굴이 뻥튀기만 해 이러는데 뻥튀기가 작은가? 뻥튀기가 크잖아. 야, 사람이 원래 다 뻥튀기보다 얼굴이 크면 비정상이야.